소라게의 집을 찾아서.
비, 비비, 내 반지 정말 예쁘지? 비비, 비비.
조이, 비비, 빨리 와.
알았어. 어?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반지는 여기에. 가자, 비비. 비비.
와! 와! 물놀이 정말 재밌다.
맞아, 정말 시원해. 응. 어? 어? 내 반지! 분명 여기 뒀었는데?
어? 어? 저거 아니야?
소라게들아, 잠깐만!
화들짝! 들켰다! 도망가자! 도망, 도망! 어? 구멍으로 들어갔어. 비비!
아, 작아져라 안경으로 작아져서 반지를 찾아오면 어떨까?
좋은 생각이야.
응?
우와!
들어가자.
<laughs> 아니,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우릴 괴롭히려고?
우린 고고다이노 해양구조대야.
해양구조대?
비비! 비비!
이거 놔!
비비, 괜찮아?
렉스, 입구가 막혔어.
에? 어떡해?
우선 막힌 입구부터 뚫고 탈출하자. 고고다이노 해양구조대 출동!
출동! 예!
렉스, 레드파워 변신!
어머, 블루파워 변신! 도모 파워 드릴!
렉스, 슈퍼 이빨! 렉스, 슈퍼 갈고리! 비버브, 돌을 얼른 옮겨줘!
예!
저 미안하다.
응.
어, 이건 돌려줄게.
고마워. 근데 반지는 왜 가져갔어?
반짝이는 걸로 꾸미면 우리 집도 예뻐질까 했다.
어? 이 유리병이 집이라고?
소라게는 연약한 몸을 보호하려고 단단한 소라 껍데기를 집으로 써. 너흰 지금 소라가 없어서 쓰레기로 집을 만든 거지?
소라는 힘센 소라게들이 가져갔다.
소라게는 자기 몸집보다 큰 집이 필요해. 몸이 더 커지기 전에 새로운 소라를 찾아야 할 것 같아.
응. 우리가 소라를 찾아올게.
응.
비. 우와, 내 반지 찾아줘서 고마워. 비비, 비비.
<laughs> 이제 원래대로 돌아가자.
응? 어? 왜 안 되지? 고장이 났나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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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너희 정말 귀엽다.
맞아, 이렇게 작아지다니.
맞아, 너무 귀여워.
아, 이럴 때가 아니야. 소라게 집을 찾아야 해.
소라게 집?
와!
찾았어!
소라게들아, 이리 나와봐.
짜잔!
이게 진짜 우리 집이냐? 고마워, 얘들아.
감동, 감동!
정말 다행이다.
어?
어?
곧 커진다.
우와!